네, 안녕하세요. 앨리스입니다. 제가 <laughs> 제 집에서 하는 건 정말 오랜만에 업로드죠? <laughs> 자, 제가 오늘은 소개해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올리는데요. 짜잔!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잘 안 보이네. 제가 이렇게 직접 찍을게요. 이건 내가 바로 디자이너인데요. 이, 제가 이마트에서 직접 산 겁니다. 자, 저는 내가 바로 디자이너 시리즈 중에서 파티복, 파티복을 샀고요. 아직 안 뜯은 상태입니다. 뒤에 구성 먼저 볼까요? 이 책의 구성. 스텐실 두 장, 스티커 이백칠십, 이백이십칠 장이고, 어, 초점 실종했다. 패턴지 열여섯 장이랍니다. 책 활용은 활용법 일. 패턴지 위에 스텐실을 대고 따라 그린 다음에 예쁘게 잘라서 모델 위에 붙여주래요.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, 가발, 귀걸이, 목걸이, 팔찌 등 다양한 장식으로 멋진 파티복을 만들어 보래요. 네, 제가 갔던 이마트에는 웨딩드레스, 한복, 파티복, 바카, 바캉스, 발레리나, 액세, 액세서리, 에스에스 시즌이 있었습니다. 아, 유력 복식사도 있었고요. 네, 그냥 다 있었어요. 그 중에서 어, 웨딩드레스, 한, 한복은 흔히 알려졌기 때문에 어, 흔히 어, 애들이 다 하더라, 갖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웨딩드레스, 파티복, 바캉스 이 셋 중에 고르려고 그랬는데 파티복을 골랐어요. 네, 개봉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어, 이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이 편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, 그냥 네. 그럼 지금은 내가 바로 디자이너 소개였고요. 이따가 개봉하고 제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봐요. 안녕!